반대편도 예쁘다.
어. 우리 원래 아파트 저기 있었어. 아, 여기 아직 안 왔네.
그러니까.
어, 좋은데. 들어갈까?
한번 해봐.
아, 진짜 들어가. 진짜 깨끗해.
아니, 그렇게 누가 부자연스럽게 하냐고.
나 이거까지만 돌 수 있어. 너무 편해. 보고 싶어? 한번 보자. 여기는 진짜 어디나 식당이 그냥 좋은 view 아니야?
맞아.
사람 뭐, 그치?
아, 그냥 예뻐. 다. 응. 그냥 이 벽도 예뻐. <laughs> 아, 들어갈 수 있어.
들어갈게.
여기는 메인 시계탑.
이렇게?
어, 이거 먹자.
들어가자.
Wow.
내 생각보다 엄청 넓어. 조그말 줄 알았는데. 식탁도, 거기보다 더 넓네, 사실은. 맞지? 오, 침실. 오, 좋네. 침실은 신발 벗고. 그리고, 바다 여기서 보이네.
와, 산 진짜 멋있다.
어, 그렇지.
음. 여기 등산으로 왔으면 조금 근데 어떻게 한 시간 만에 올라오지?
어,
신기한데?
뭐 길 따로 있겠지.
생각보다 높은데? 와, 멋있다.
거기는 안 열었네. 벨기에 갈 때 술 그만 먹어야겠다.
<laughs>
자기는 맥주 먹을 건데? 아니야?
맞아,
그거 때문에 벨기에 가네?
맞아.
진짜 맛있다.
<laughs> 맛있어? 짠.
너무 세 아니야? 나는 여기 내려갈 때 다 터져.
와, 송아지, 램, 피노누아, 빌, 리조또.
Everything's fine here? Yeah.
응.
Okay.
나 이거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 모르겠어, 자기야. 바보 아니야? 만약에 지금 나한테 와서 Hey, what are you doing? 근데 난 이거 더 좋아해.
어, 나는 밥 있어서 이거 좋아.
물어봐. 김치 있는지.
어, 김치 먹으면 딱 좋아.
김치 고기랑?
응.
어, 조심해. 딱 한 바퀴야.
하른 씨, 무슨 일 있어요? 오. 어. What's up?
너한테 아니야? 너한테 얘기하는
자기 제일 좋아하는 거.
어.
<laughs> 신기해.
안 보여.
자기 이런 거 좋아하지? 다 망가진 거 좋아해.
그 엄청 옛날이네.
여름 땀.
아,
<laughs> Stinky. 어.
생각보다 좀 높았나 봐.
사실 이만큼이니까 엄청 높지.
여기에서 해야지.
와우. 재밌어 보이긴 하는데.
그리고 물 엄청.
튜나시. 별에는 깔라마리.
아, 필밍하고 있구나.
<laughs> 오렌지 주스, 제로 코크.
아,
<laughs> 아, 맛있겠다, 근데. 그치?
맛있을 것 같아.
어, 맛있을 것 같아.
먹자.